내가 2주 전인가 아침에, 2주 전 금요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안경을 쓰려고 딱 했는데 보여요? 이렇게 된 거야, 여기가. 안경이 다리가 부러질랑 말랑해. 그래서 이 안경이 내 시그니처잖아, 또 나름. 지금 안경도 나쁘진 않은데 너무 선해 보이는 인상이 아닌데 안경마저 좀 이러니까 이게 좀 이러니까 좀 별론 것 같아가지고 싸가지 없다? 이렇게 보여가지고 그래서 안경 사야 되겠어. 안경알을 바꾼 지는 얼마 안 됐거든. 안경알이 기스도 별로 없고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으면 살리려고. 안경알이 비싸잖아, 테보다도. 테는 5,000원짜리 싸구려 써도 안경알은 비싼 거 써야 되니까. 알겠죠? 내가 그 모니터링 하는데 와, 안경 하나 바뀌니까는 사람이 확 세 보이더라고. 네, 통영인데 지금 이쪽에서 안경점을 가본 적이 없고 그냥 검색해서 다비치 안경점이 있더라고. 그래서 다비치 안경점으로 가려고. 아, 어디야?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나 이거 커가지고 이렇게 묶었어. 마스크가 너무 커서. 내가 생각보다 얼굴이 조망만해, 오빠들. 모르지? 자, 다비치 안경점에 갈게. 안녕하세요. 방송해도 돼요?
네?
방송해도 돼요?
개인 방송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안경 쓰던 게 있는데 안경테만 바꾸고 싶어가지고 안경 그 모양이 맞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생긴 걸 찾고 있어요.
너무 어려운 모양인데.
아, 그래요? 이게 어려운 모양이에요? <laughs> 동그리 안경이 어려운 모양이에요.
네, 이렇게 완전한 원형은 잘 찾기가 힘들어요.
없어요, 이쪽엔? 다른 비슷한 것도 없을까요?
찾아봐야 되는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너무 어려운 안경이래. 이렇게 동그란 거 별로 잘 없대. 내가 원래 썼던 게 이거예요. 어지럽지 왜? 근데 여기 다리가 건들건들해졌어.
한쪽 알이 빠져 있어요.
오래 써서. 근데 완전 동그리가 없고 약간은 달라졌어, 모양이. 봐봐요. 이런 모양.
이렇게 완전 동그란 게 저희 흰색이 있는데 이게 그대로 들어가지 않아요. 큰 거 조금 더 커서 아예 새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동그리가 있는데 어떻게 있냐면 흰색이라서 이게 또 이렇게 동그란 거 검정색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거.
좀 더 좋군요. 없어요. 주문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할까요? 이걸로 이건 조금 깎으면 넣을 수 있잖아요.
네.
얘는 얼마야, 돼?
해 10,000원이요.
아, 이거는 주문할까요?
검정색으로.
응.
그렇게 해드릴까요? 저희 기록 있으세요? 네, 얼굴 떼주시고요.
젊은 분들이 갖고 있기 힘든 도수라 다시 검사를 해보시겠다고. <laughs> 헐, 드디어 부러졌어. 아예 내 안경. 이렇게 됐어. 부러졌어. 아예. 여기는 이렇게 부러지고. 선생님, 저 당근 주스 마시고 싶어요.
네.
나 당근 주스가 저기 보이는데 <laughs> 먹고 싶은 거야. 너무너무. 어차피 바다에서는 다른 안경 쓰니까는 그냥 압축만 한번 해가지고 쓸까?
고객 낚시 TV.
어?
낚시.
네.
아, 제 남자친구 저 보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네.
여기 안경사 선생님 남자친구가 낚시TV 보신대. 제 것도 좀 봐달라고 해서.
낚시, 저도 같이 유튜브에서 같이 본 것 같은데?
유튜브도 해요.
네, 유튜브도 본 것 같은데?
날 보셨대. <laughs> 부러지면 바로 바꿔 낄 수 있도록 안경테 2개 주문했어. 이 인상을 좀 바꾸니까 안경이 아이웨어라서 이게 옷이잖아, 옷, 얼굴에 있는. 좀 선택을 잘해야 돼. 네, 감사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당근쥬스. 아, 다비치 안경 되게 좋은 게 있다. 카페 다온이래, 여기가. 20분으로 시간을 제한한대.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런가 봐. 여기 그 다비치 멤버십 카드가 있나 봐. 멤버십 카드를 제시하면 1일 1회 카페 무료 이용이 가능하다네. 3,000원, 5,000원 이렇게 카페를 갈 필요가 없네. 그냥 여기 와가지고 마시면 되잖아. 자리도 어쩐지 좀 카페처럼 꾸며져 있다 했어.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아, 커피 한 잔 마셔야지 하면 여기 와서 먹으면 되잖아. 공짜인데. 보여줄게 한번. 이렇게 셀프바가 있어.
그리고 다비치에서 좋은 활동하고 있다, 여기. 간식을 쏜대. 그래가지고 고객님의 사연을 적어주세요. 이렇게 써있네. 학교, 직장인, 학원에 간식을 쏜다. 누가? 다비치. 아래에 있는 종이에 사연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다비치가 간식을 쏩니다. 이렇게 종이가 있어. 이거에다 쓰면 그거 주나봐. 간식 주나봐. 다음번에 우리 이거 하자. 그거 우리 대회 때. 여기 좋네. 아까 전에 안경사 선생님 나 알아보고서 갑자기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아우 귀여워 귀여워. 나를 보고서 얼굴이 빨개질 일이야? <laughs> 맛있다. 여기 내 스튜디오로 쓰고 싶다. 여기 정말 쾌적하고 좋다.
원래 다이와 서퍼 이런 건 좀 비싸죠.
많이 못 사.
작년에 사줬는데 왜 저는 낚싯대를 2만 원짜리 사주시는 <laughs>
낚싯대는 상관없어요. 낚싯대가 비싸다고 고기를 잡아주는 건 아니니까.
마리수는 제가 더 많이 잡는 것 같던데. 어복은 내가 있고 옷복은 지가 있어. <laughs>
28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이쁘다.
양아치, 양아치.
남자친구한테 다이와 옷을 사줬대. 근데 남자친구가 2만 원짜리 낚싯대를 사줬대. 어떻게 생각해요? 양띵가 봐, 남자친구가. <laughs> 속았네, 남자친구한테. 어때요? 좀 돌아왔나요? 여기 헐거운.
그러면 얼굴 잡으시면 조금 더 잡아드릴게요.
들었지? 선생님 하는 말 얼굴 진짜 작으시네. 헉! 사장님이 낚시하나 봐. 여기 인테리어 죽인다.
여기 통영이니까. <laughs> 여긴 통영이니까요.
좋아요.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딱 좋아.
7만 원.
얼마야?
7만 원. 7만 원 하시고.
안경테 2개 한 거 맞아요?
네. <laughs>
오늘 싸게 먹혔다.
7만 원 하시고 포인트는 5% 적립되실 거예요.
네. 오늘 싸게 먹혔다, 안경.
조금 돌아왔지 이제? 동그리. 연락주세요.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어떻게 좀 돌아왔어? 괜찮아졌어? 네모보다 훨씬 낫구만 이게. 네모보다 훨씬 낫지?